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요즘 산과 들 그리고 우리 주변에 보면은 바로 이런 식물들이 올라올 겁니다. 오신채라고 옛부터 파, 마늘, 달래, 부추, 무릇을 오신채라고 합니다. 그 중에 하나인 바로 무릇입니다. 이 무릇은 우리 물구지라고도 하고 한약명으로서는 뿌리를 면조화라고도 합니다. 꽃이 필 때는 오른쪽 화면처럼 꽃도 예쁩니다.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뿌리를 채취했습니다. 이 뿌리는 양파처럼 비늘줄기입니다. 이 덩이 뿌리를 인경이라고 합니다. 이것을 채취해서 요리해 드실 때에는 이 어린 잎은 비타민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. 해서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, 이 전초 또 어린 잎과 이 비늘줄기 전초는 엿처럼 이렇게 달여서 조청으로 해서 먹기도 하고 간장에 졸여 먹기도 하고 또 약재로도 사용을 합니다. 이 뿌리는 인경이라고 해서 껍질을 벗기고 씻어서 생것으로도 먹고 또 달여서 먹습니다. 달여서 먹을 때는 하루 9 내지 12g을 물 1리터에 달여서 2 내지 3회 복용합니다. 또한 이 뿌리를 약재로 사용할 때는 이 가을에 채취를 해서 햇볕에 말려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으로서는 이 인경 비늘줄기에는 과당, 자당, 전분 등 다당류가 풍부하고 약성 효능 또한 좋습니다. 해서 팔, 다리, 허리 등이 쑤시고 아픈 그 통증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좋고, 손발 저림이라든가 마비 증상, 또 심혈관 질환, 염증 치료, 혈액순환, 타박상, 가래, 또 강심작용, 이뇨작용, 자궁수축작용에 효과가 좋습니다. 그 외에도 유선염에도 좋고 산후 어혈, 부스럼, 피부질환, 또 스트레스 등에도 효과를 봅니다. 사용시 부작용으로서는 과다 복용을 금하고 피부질환이 일어날 수 있고 속이 쓰리고 열이 나는 증상이 있을 시 유의를 요하고, 마늘이나 달래처럼 황을 함유하고 있어서 열이 많은 사람이나 음기가 부족한 소양인 체질은 많이 먹지 않는 게 좋고 임산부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. 실험 결과는 강심작용이 있고 이뇨작용, 자궁수축작용이 있다는 그런 실험 결과들도 있습니다. 오늘은 팔다리, 허리가 쑤시고 아픈 통증이나 손발 저림이나 마비 증상이 있을 때 특효인 바로 무릇이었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